안녕하세요, 정보의 신입니다. 여러분, 패밀리 레스토랑 마지막으로 가보신 게 언제이신가요? 베니건스부터 TGIF, 세븐 스프링스 등 많은 브랜드들이 사랑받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젠 주변에서 거의 보이질 않죠? 그중 가장 유명했던 건 뭐니 뭐니 해도 아웃백인데요. 그런데 다른 패밀리 레스토랑들처럼 망한 줄 알았던 아웃백이 요즘 대형 점포들을 신규 출점하며 다시 확장 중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오늘은 패밀리 레스토랑 멸망기에 왜 베니건스는 사라지고 아웃백은 살아남았는지 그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패밀리 레스토랑의 시작은 천구백팔십 년대, 지금은 국내에서 완전히 사라진 투모로우 타이거, 코코스, 스카이락 등 일 세대 브랜드 매장들이 들어오면서부터였습니다. 당시 팔십 년대 후반 국민 평균 소득이 올라가고 삶의 질이 높아지기 시작하며 가족 단위의 외식이 늘어나기 시작했는데요. 이때쯤이 서구식 식습관이 완전히 자리 잡는 시기였기에 이러한 컨셉의 레스토랑들이 나타나기 시작했던 겁니다. 팔십 년대 도입된 패밀리 레스토랑은 천구백구십이 년 티지아이에프가 국내에 들어오면서 본격적으로 성장을 시작하는데요. 이후 시즐러, 마르쉐, 베니건스 등이 연달아 오픈하며 시장 성장이 더욱 가팔라졌습니다. 가장 유명했던 아웃백은 천구백구십칠 년경에 후발 주자로 오픈했었네요. 대부분 미국 등 해외에서 들어온 브랜드였던지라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외환 위기가 터지고 나서 잠시 성장이 주춤하기도 했지만 이천 년대 들어 본격적인 경기 회복이 시작되며 우리가 기억하는 패밀리 레스토랑의 전성기가 열리게 됩니다. 우리가 기억하는 이천 년대는 패밀리 레스토랑이 외식 시장을 주름잡던 그야말로 대세이던 시절입니다. 연인들의 데이트 코스 최고의 장소로 사랑받았었기에 주말에 가면 한두 시간 웨이팅은 기본이었고요. 당시 대학생들과 직장인들의 첫 미팅이나 소개팅 장소로도 애용됐으며 가족들 외식으로도 좋은 메뉴들이 많아서 정말 남녀노소 모두에게 사랑받았던 기억이 납니다. 그 중에서도 제일 핫했던 아웃백 하면 생각나는 부시맨빵 기억나시죠? 친구들 중에 아웃백 가서 메인 메뉴 시키면 선택 가능한 서브 메뉴를 변경해서 저렴하게 주문할 수 있는 꿀조합 같은 팁을 알고 있으면 최고 인싸 대접을 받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각종 카드와 통신사 할인을 활용해 최대한 싸게 외식하려고 연구했던 그 시절 생각이 나네요. 패밀리 레스토랑 전성기의 마지막 시절인 이천십이 년 업계 매장 수를 보면 선두권이었던 아웃백과 애슐리가 백 개 이상의 매장을 보유하고 있었고 빕스가 팔십여 개, 나머지 티지아이에프와 베니건스, 스프링스 등의 브랜드도 수십 개의 매장이 있었습니다. 브랜드별로 매출도 매년 삼십 퍼센트 이상씩 성장할 정도로 그 성장세가 눈부셨던 시절이었죠. 이때까지만 해도 패밀리 레스토랑의 유행은 영원할 것만 같았습니다. 하지만 이천십 년대 들어 브랜드 간의 점포 증설 경쟁이 과도해지고 이때즈음부터 외식 트렌드 키워드가 웰빙으로 변해가며 소비자들의 건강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짐에도 불구하고 패밀리 레스토랑은 여전히 기름진 음식 위주의 비슷비슷한 컨셉을 고수했습니다. 결국 변화에 둔감했던 레스토랑 업계는 급격한 방문객 감소로 매출 급감의 직격탄을 맞게 되었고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사 년 불과 이 년 만에 수많은 패밀리 레스토랑이 폐업하며 업계에 잔인한 구조조정 바람이 불게 되는데요. 지금 자료에서 보시는 것처럼 마르쉐, 시즐러, 토니 로마스 등 당시 잘 나가던 브랜드들이 이천십삼 년과 이천십사 년에 영업을 종료하게 되고 천구백구십오 년에 첫 선을 보인 이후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베니건스도 이천십육 년 이월 국내 철수를 결정하게 됩니다. 당시 베니건스는 바른손이 운영하고 있었는데 원래 오리온 그룹 계열사인 라이즈온이 운영하던 부분을 이천십 년에 바른손이 베니건스의 부채 이백억을 떠안는 조건으로 인수대금 이십사억 원에 인수했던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인수 이후 이천십일 년에만 육십사억 적자, 이천십이 년에 삼십칠억, 이천십삼 년엔 칠십억, 이천십사 년에 영업 손실 적자를 기록하며 실적 부진이 장기화되자 바른손은 더 이상 감당하지 못하고 베니건스 폐업을 선택한 것인데요. 사실 베니건스는 국내 철수 이전에 미국 본사가 이천팔 년 금융위기 당시 부도 처리되면서 이천십 년에 소유주가 변경돼 재창립하는 사태를 겪기도 했었습니다. 시장 일 등이던 아웃백에게도 베니건스가 폐업하던 이천십육 년은 최고의 암흑기였는데요. 당시 아웃백도 한때 백십 개에 달하던 전국 매장수가 육십여 곳으로 급격히 줄어들고 있었고 다른 브랜드들과 마찬가지로 실적 부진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결국 당시 아웃백 코리아의 모기업인 블루밍 브랜즈 인터내셔널은 이천십육 년 칠월에 사모펀드 스카이레이크의 지분 백 퍼센트를 매각하며 아웃백 운영권을 넘기는데요. 국내 시장에서 답이 안 나온다 판단하고 싼 가격에 매각을 진행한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웃백은 사모펀드에 인수된 이후 다른 메뉴보다 스테이크에 집중하는 고급화 전략으로 실적 성장세를 회복하는 반전을 보여주었는데요. 예전처럼 아웃백의 대중적인 인기가 덜하자 새롭게 운영사가 된 사모펀드 스카이레이크는 스테이크 매니아에 집중하는 전략을 선택한 것입니다. 이 전략은 제대로 통했고 단가가 높은 스테이크 관련 매출이 급증하며 사모펀드 인수 이후 삼 년 만에 매출이 삼십 퍼센트나 올랐고 영업이익도 육 점 오 배가 증가하게 됩니다. 상황이 이렇게 반전되자 아웃백이 돈이 된다고 생각한 여러 기업들이 다시 인수에 관심을 보이게 되는데요. 인수 후 매출을 키워 다시 되파는 걸 반복하는 사모펀드 입장에서도 아웃백은 오래 가지고 있을 매물은 아니었을 겁니다. 결국 아웃백은 사모펀드의 품을 떠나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우리에게 치킨으로 유명한 bhc 그룹에 인수됩니다. 사모펀드 스카이레이크가 이천십육 년 당시 아웃백을 인수했던 가격은 오백육십이억 원이었는데 비에이치씨에 삼천백억 원으로 매각을 했으니 오 년 만에 무려 여섯 배의 수익을 거두며 exit에 성공한 건데요. 암튼 비에이치씨로 주인이 변경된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아웃백의 매장 출점 전략에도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최근 아웃백을 보면 백화점과 아울렛 위주의 대형 쇼핑몰에 점포를 신규 출점하고 있는데요. 기존 로드 샵 위주로 자리하고 있던 매장을 고객 접근성이 극대화된 복합 쇼핑몰로 이전하는 relocation 전략을 진행 중인 상황인데, 이런 매장 출점 전략의 변경 이후 기존 고객의 유입과 더불어 아웃백의 신규 고객층 확보에도 큰 효과를 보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과거 아웃백을 보면 이렇게 주차장을 확보한 단독 점포가 많았습니다. 예전에는 아웃백이 일부러 찾아가야 하는 단독 매장 형태였다면 이제는 쇼핑하러 와서 주차 편하게 하고 점심, 저녁 식사하러 오는 곳으로 변화한 것이죠. 그렇다면 현재 아웃백의 매출 상황은 어떨까요? 실제로 이천이십이 년 오픈한 아웃백 relocation 매장 네 곳의 매출을 분석한 결과 이 네 개 점포의 월평균 매출은 이전 로드 샵 매장으로 있을 때보다 평균 칠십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하고요. 현재 아웃백의 매장당 매출 증가 추세는 계속 이어지는 중이고, 놀랍게도 현재 과거 전성기 수준을 넘어 사상 최대 매출을 기록 중인 상황이었습니다. 아웃백의 이런 호실적 덕분에 인수자인 bhc 그룹의 매출도 사상 최초로 일조 원을 돌파했는데요. 본업인 bhc 치킨에서 오천억 원 이상, 아웃백에서 사천억 원 이상의 매출을 기록한 겁니다. 이렇게 탄력받은 아웃백은 지금도 매장을 지속적으로 늘리고 있습니다. 아웃백 매장의 신규 출점 추이를 보면 relocation을 시작했던 이천이십이 년에만 열다섯 개의 매장을 신규 출점했었고, 작년과 올해에도 여섯 개 정도의 점포가 증가했습니다. 아웃백 홈페이지에 나온 신규 출점 점포 위치를 보면 수원 스타필드, 천호 현대백화점, 수원 타임빌라스 등 역시 대형 쇼핑몰과 백화점에 출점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아웃백이 다시 살아날 수 있었던 건 쇼핑몰 위주의 상권 변경으로 다시 대중화 전략을 취하며 젊은 층 고객을 신규 유입시켰고, 이들에게 어필할 수 있는 메뉴들을 새로 선보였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아웃백은 open kitchen, welcome bar 등 새로운 컨셉의 매장을 선보이는가 하면 정통 웨스턴 메뉴 개발 및 다양한 옵션대의 가격으로 소비자들의 니즈에 부응하고 있었습니다. 과거 올드한 패밀리 레스토랑이 아닌 현재 젊은 층에겐 캐주얼 다이닝 매장이라는 새로운 인식으로 자리 잡히고 있는 건데요. 그럼 아웃백만 잘 나가는 것이냐, 과거 함께 인기 있었던 빕스와 애슐리의 근황은 어떠할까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 빕스를 보면 매장 수가 전성기의 사분의 일까지 줄어들었다가 역시나 다시 신규 출점에 박차를 가하는 모습이고요. 애슐리는 최근 이 년 사이 매장 수를 두 배 이상이나 증가시킬 정도로 공격적인 출점을 진행 중이었습니다. 이렇게 현재 패밀리 레스토랑은 아웃백, 빕스, 애슐리 삼 파전으로 재편되어 진행 중인 상황인데요. 시간 관계상 빕스와 애슐리의 이야기는 제가 별도의 콘텐츠로 자세히 다뤄서 업로드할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결국 망해버린 베니건스와 살아남은 아웃백의 결정적인 차이는 변화를 인정하는 대응의 차이에서 나왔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시장은 생물과도 같고 영원한 강자도 약자도 없다는 걸 패밀리 레스토랑들의 사례를 보며 다시금 느끼게 됩니다. 아웃백은 주인이 계속 바뀌면서도 생존을 위한 꾸준한 진화로 살아남아 다시 시장의 선두가 되었지만 시장의 흐름에 따라 변화하지 못하고 프리미엄 이미지만 고정적으로 유지한 베니건스는 처참한 결과를 맞이했던 거죠. 요즘 아웃백 매장에 가면 정말 사람이 많다고 하는데요. 아웃백의 전성기를 뛰어넘어 사상 최고 수준의 성과를 기록할 수 있는 것은 과거 패밀리 레스토랑이 유행하던 십여 년 전에는 수십여 개의 브랜드가 난립하며 경쟁하던 춘추 전국 시대였기에 가져갈 수 있는 점유율이 제한적이었다면 현재는 경쟁자가 거의 다 망해버리고 결국 살아남은 아웃백이 그 시장의 포식자가 되어버렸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결국 버티는 자가 승리한다는 명언이 떠오르는 순간이네요. 유행은 결국 돌고 도는 거라고 하는데 추억의 이천 년대 레트로 콘텐츠도 다시 유행하는 요즘 부활 중인 패밀리 레스토랑 시장을 지켜보는 건 참 흥미로운 일인 것 같습니다. 이번 주말엔 가족들과 아웃백에 가서 부시맨 빵을 먹으며 추억을 되새겨봐야겠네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로 응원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